한빈이의 브이로그 시작.
여러분, 저 어떡하죠? 영통 한 시간 전이에요. 오늘 서클렌즈도 꼈어요. 어차피 블러 할 거여서 보이진 않겠지만. 아니 근데 너무 긴장되는데 어, 생각보다 심박수가 그렇게 높지가 않네요. 십삼. 배 조명을 켜고 하니까 진짜 화장이 다 날아가는데요? 진짜 쉐딩 빡세게 했는데도 더 해야겠어. 저 지금 대본 하나도 못 외웠거든요? 어떡하지? 그냥 프리스타일? 여기를 보면서 해야겠어. 조명 때문에. 오늘 한빈이가 햄씨 끝나고 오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햄씨 의상이 보플 교복이에요. <laughs> 어떡해. 그대로 와줬으면 좋겠다. 제발. 나 진짜 기절. 어떡해. <laughs> 아, 진짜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이? 아, 나 성공했어. <laughs> 나 어떡해.
야, 나 지금 내가 더 떨려. 야, 예쁘다.
괜찮아? 나 지금 괜찮아?
완전.
이게 훨씬 더 떨리고 뭔가 내가 연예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이야.
아. 그니까 난 지금 너 보는데 너 연예인 같아. 너 녹음도, 녹음도 이렇게 잘 해놓지 확인했어?
화면을? 아니, 해야 돼.
화면 이 녹화만 제대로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면 돼.
어, 나, 나 지금 너무 고통스러워.
야, 나, 나, 내가 다 떨린다.
나 무서워.
나.
나 진짜 왕 울어버리는 거 아니야? 근데 앞에 조명을 켜니까 이거를 껴야지 뭔가 그래도 사람 형태.
아, 그래?
<laughs> 안 끼면은 너무 눈이 조그만 거야. 외모 정병.
음.
<laughs> 한빈이랑 비교될 거 아니야. 아무튼
근데 너무 오늘 뭔가 되게 초롱초롱하고 아주 예쁘군. 보라트 해주세요.
<laughs> 고마워.
잘하고 와.
응.
바이바이.
응. 너무 떨리는데? 어떡하지? 응? 아니 나 지금 한 백오십 되는 거 같은데?
안녕하세요.
한빈 안녕. 나 오늘 첫 영통이야.
안녕.
축하해줘.
어, 반가워요. <laughs>
우리 말 편하게 하자.
말 편하게. 좋아.
내가 사실 유튜브를 하거든? 한빈이 보러 다니는 브이로그를 찍어서 올린단 말이야.
또. 네. 응.
한빈이가 오프닝 만들어줄 수 있을까?
어, 어떻게 할까? 약간 그 뭐 이렇게 반짝 이런 느낌으로 하나 해줄까요?
아, 맞아, 맞아. 한빈이가 원하는 대로 해줘.
아니면 뭐 오늘 보이즈 플래닛 옷 입고 왔으니까 이런 걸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쓸 수 있나? 이런.
응.
진짜요? 그러면, 그러면 한빈이의 브이로그 시작.
너무 잘했어.
유튜브 채널 이름 알려주면 안 돼?
어, 내 채널명이 로미거든?
로미?
아.
오케이. 로미의 브이로그 시작.
너무 잘했어.
오, 고마워요.
응. 한빈아, 내가 좋아하는 한빈이 포즈가 있거든?
응. 어, 뭐예요? 나 알려줘.
이거.
말라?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이거, 이거. 응, 볼말랑 좋아하는데
<laughs>
혹시 오늘 끝나고 볼말랑 하면서.
볼말랑 셀카 한번 올려볼게요.
그리고 나 궁금한 거 있어.
뭐 뭔데?
이 오른쪽 볼하고 왼쪽 볼 중에 어느 쪽이 더 말랑해?
한번 만져볼래? <laughs> 여기 내, 내 생각에 오른쪽?
아, 진짜?
응. 고마워. 시간이 다 돼서 사랑해. 안녕.
잘가.
네. 음. 뭔가 향기 날 것 같은 이미지. 이게 플로럴한 향 날 것 같고 일단 나를 위해서 그렇게 영통까지 와서 너무너무 고맙고 많이 많이 힘주고.
다섯 추천 뭔데? 뭔, 뭔데? 우리 몇 번이지? 아, 나 떨려, 왜 떨려, 왜 떨려. 와! 와!
잘 보셨어요? 네, 관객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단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이원, 비더원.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입니다.
잘생겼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로베이스원 박건욱이고요. 감사합니다. 어, 일단 저희 타임리스 월드 이렇게 영화 개봉했다는 소식 듣고 저희도 너무너무 어, 좋고 기대가 됐는데 이렇게
좋은 시간이셨으면 좋겠고 오늘 남은 하루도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빈입니다. 또 이렇게 어, 감사해요. 여러분들이 잘 보셨다니까 너무너무 뿌듯하고 저희 멤버들도 시사회로 이미 봤었는데 되게 플레이어로서 하는 그런 감정과 또 보는 입장에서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소중한 감정을 잘 간직하셨으면 좋겠고 또 여기가 스크린X로 삼 면을 통해 가지고 저희의 무대를 또 다채롭게 볼 수 있다고 하니까 혹시나 또 보고 싶으시면 또 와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감사해요.
네, 방금 재밌게 보셨나요?
좌석 추첨 이벤트를 진행해볼까 하는데요.
제발 저요.
어, 저희 priority 좌석을 포함해서 한 추첨에 제로베이스
제발, 제발 저요.
어,
어, 그러면 한빈님께서 좌석 뽑아주실까요? 네, 여러분 이번 관에서는 제가 한번 추첨을 뽑아보겠습니다. 자, 어... F.
네, F열이고요.
F열에 축하해요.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휴지 버려진 거 개웃기. 눈물 젖은 휴지. 여자 둘 식사량. 대체 왜 밥을 안 드세요? <laughs> 소식자들이야.